그러니까 얘는 뭐 약도 아니니까 그냥 물 줄 때 그냥 아무 때나 써도 되잖아.
음.
주변에 곳곳에 뿌려도 그냥 모기도 없어지겠는데?
오.
안녕하세요. 소풍온입니다. 친환경으로 농사를 짓는 건 아니지만 친환경을 추구하는 남자 소풍온입니다. <laughs> 생뚱맞게 무슨 말씀이냐면 얼마 전에 아, 저희 매형이 사는 광양에를 갔다 왔습니다. 군인이었었는데 제대를 했어요. 퇴직을 하고 이제 원래 살던 고향 광양에 내려와서 아버지가 하시던 농사 단감 농사를 이제 물려받아서 그걸 이제 하고 있습니다. 농장도 꽤 크더라고요. 그래서 갔더니 뭐 이상하게 막 좋은 거를 막 써요. 그래서 이게 뭐냐고 하니까 이거를 그 지역 기술센터에서 보급을 해준답니다.
음.
너무 좋은 거야. 부럽더라고요. 그래서 간 김에 제가 몇 개 얻어왔습니다. 이겁니다. 친환경 농업 미생물, 미생물 친환경 농업과 만나다 해서 이렇게 미생물을 지자체 기술센터에서 이렇게 보급을 해주더라고요.
음. 음. 우와.
5리터야.
이게 5리터야?
어, 한 봉지에.
근데, 근데 종류가 되게 많다.
제가 갔던 데는 한 여섯 가지의 이렇게 미생물이 있는 것 같아요. 얘는 고초균이에요. 그죠?
음.
어, 얘는 비티균.
음.
얘는 유산균.
음.
얘는 클로렐라. 이게 네 가지를 얻어왔어요.
오. 오. 이거 내가 선택해서 가져온 거야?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체크를 해줬구나, 이런 거라고?
어, 내가 달라고 하니까 이거를 준 건데,
음. 음.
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 네 가지만 제가 찝어갖고서는 달라고 했냐면, 저는 다른 거는 몰라도 토양 개량하고 작물 생육에 좋은 거, 이런 거를 요 이제 네 가지를 가지고 혼합해서 쓰려고 이거 네 가지를 이제 제가 달라고 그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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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하우스 그 텃밭 농사 할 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양이 적어서 많이는 못 써도 텃밭 농사에다가 어 그 이제 점적 점적 테이프를 깔았잖아요. 이게 물에 물에 희석을 해서 밀어주려고.
음.
이렇게 네 가지를 갖고 온 이유는 한 가지는 토양 개량, 또 하나는 장육생물, 병충해 관리 이렇게 아주 혼합을 해서 쓰면 되는데 여기 있는 지금 네 가지 다 고초균, 비티균, 유산균, 클로렐라균 이 네 가지를 다 섞으면은 작물 생육하고 병충해 관리에 좋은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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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
어. 그러니까 이 비티균이 이게 그 저기 살충 효과가 있대.
응. 아, 비티균이?
어. 살충 효과.
그렇구나.
그래서 얘를 살충제로도 써도 된다고 하더라고.
응. 오.
그래서 이 네 가지가 작물 생육 및 병충해 관리에 쓴다고 하면은 얘만 싹 빼. 요거를 비티균을 뺀 요 세 가지는 토양 개량.
음.
그래서 이 네 가지를 쓰거나 세 가지를 쓰거나 이렇게 쓰려고 제가 이 네 가지를 얻어왔어요.
아, 요거를 이제 서로 서로 믹스를 해서 내가 원하는 걸로 만들어서 쓰는구나.
음. 그리고 이제 여기에 보면은 무슨 광합성균, BV균 막 이런 것들도 있는데 이것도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뭐 우리 생활에 냄새 날라거나 그런 데다가 뿌리기도 하고 아니면 축산, 소, 돼지, 닭 키우는 데다 물에다가 타주면은 똥 냄새도 안 나고 그런데요.
음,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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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이제 그런 데도 이렇게 쓰는 거야. 근데 저는 생각이 되게 짧은 게 우리가 이 짐승을 안 키우니까 그거에 대한 신경을 안 쓰고 오직 작물, 토양 이것만 생각해보자.
어, 맞아.
네 개만 갖고 왔거든.
음, 어우, 그 생활에 필요한 것도 괜찮은데, 그거?
그러니까.
생활 개선에 쓰일 수 있는 미생물이 뭐야?
어, 내가 가서 봤을 때 광합성균하고 유산균.
어, 음. 아, 이거를 두 개를 섞으면?
어, 어, 이 두 가지를 섞으면은 뭐 냄새, 가스 어, 그런 거죠.
오,
염류 직접까지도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
어, 그 우리한테 필요한 건데?
어, 그때는 생각이 짧아서.
우리 하우스가 지금 이상하잖아.
음.
그 필요한 건데 그걸 안 가져왔어.
그래서 일단 이 네 가지를 혼합해 갖고 점적 코스로 갖다가 한번 밀어봐 주려고 왔어요.
음. 그러면 이거 한번 자세하게 한번 얘기 좀 해줘봐. 고초균은 뭔지 그런 거를 좀.
어. 고추균의 이 특징은 대기, 토양 등 자연계에 널리 분포하고 있대. 그래서 그 우리 전통 발효식품에도 이 고추균이 이용이 된다는 거야.
어, 들어본 것 같다.
어. 그러니까 이 얼마나 유익한 균이야.
음,
그래서 활용 방법은 토양 속의 유기물 분해 능력이 뛰어나고 비료의 그 효율성을 높여주고 그리고 생물 생장 호르몬 생성으로 작물 생육 촉진도 시켜주고 항생 물질을 생성해서 식물 병원균의 밀도를 낮춰주고 뭐 이런 것들이 그런 활용 방법 특징들이 있어.
음, 음.
BT균은 그 발효식품이 동물의 장내에 분포를 한대. 살충 능력이 있는 내독소 단백질을 생성을 해준대 얘가.
살충제로도 쓰이는구나, 그래서.
오, 그런 거. 이 유산균도 BT균과 비슷하게 발효식품하고 동물 장내에 많이 분포가 되어져 있고 무슨 뭐 젖당?
음,
젖당을 이용한 유산 생성 뭐 이런 특징이 있대. 그리고 얘도 작물 생육 촉진을 시켜주고 뿌리 썩은병 억제 등 항진, 항진균 활성, 어, 그 유해균 증식 억제 이런 애들의 이제 활성화되는데 많이 도움을 준다 그러네.
음, 음. 그럼 BT균하고 유산균하고 얘 조금 섞이는 부분은 있네.
음, 좀, 이- 좀 그렇게 겹치는 부분이 있긴 있다. 클로렐라균은 색깔이 쑥색이야, 초록색.
음, 클로렐라.
어, 그래서 이 색 그런 거 봐. 민물에 사는 녹조류에 속해 있는 단세포 생물이래.
음.
단, 단세포 생물? 그래서 색깔 이런 거 봐. 플랑크톤의 일종으로 각 영양소가 풍부하대, 얘가. 그래서 엽록소로 동화작용을 해서 자라는데 단백질, 미네랄, 엽록소, 비타민 등 각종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어서 종자 발아율 증진, 과실 착색 증진, 당도, 경도, 저장성 증진, 그리고 식물 병 저항성 증진, 병충해 발생 감소, 뭐 이런 것들에 대한 효과가 좋다고 그러네.
그럼 얘는 뭐에 쓰이는 거야? 오. 음. 우와, 이거 과일 이런 거에도 쓰면 좋겠네, 그러면.
음. 과일뿐이 아니고 우리가 뭐 텃밭에 짓는 농작물 그런 데가 다 좋지.
음,
무슨 뭐 항균도 해주고 이렇게 병충해도 억제시켜주고 맛도 좋게 해주고 색깔 좋게 해주고 아, 미생물이 영 이렇게 좋은 건지를 몰랐어.
음. 색깔도 좋고. 오, 만능인데? 아, 우리 지역에는 한 가지만 있었잖아.
EM이라고 한 가지만 이렇게 해가지고 그 좀 이렇게 저렴하게 팔기는 하는데 이렇게 디테일하게 나눠서 해주는지를 몰랐네요.
응, 응, 응. 그러니까. 우와.
부럽다. 우리 지역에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권유합니다. <laughs> 잘 듣고 계시죠? 권유합니다. 그래서 이게 봉지로 5, 5리터씩 주니까 얘를 사용하기가 어려워.
응. 그러니까.
어.
한번 쓰고 나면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네.
그래서 제가 요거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담으려고.
음. 아, 병에다가.
어. 여기를 뒤에를 보면은 유통기한이 있어.
음,
중요한 게 유통기한이 냉장은 7도, 7도 이하에서 보관을 하는데 3주 이내에 사용을 하래.
음, 음. 오,
상온에서는 수령일부터 3일 이내에 사용을 하고 얼른 쓰라는 거지.
3일. 아. 그러니까 길지는 않구나.
어, 이, 이 미생물이니까 여건이 안 좋으면 죽나 봐.
이렇게 빨리빨리 쓰라는 거네. 그렇구나. 응. 그러게. 그럼 우리 빨리 써야겠다.
음, 금방 쓰지 뭐, 우리 통.
이거 우리 하우스에 한 번만 밀어넣어주면 없는 거 아니야?
그래서 얘 사용, 사용 비율은, 어, 최소, 좀 강하게 쓸 때는 50배.
음, 음,
그거는 이제 뭐 축사 막 이런 데서 그때 쓸 때 그렇게 하고, 땅에다 토양에다 쓸 때는 100배 이상.
음, 음, 음.
100배, 뭐 200배, 300배, 400배 이렇게 쓰면 돼.
어, 우리 오늘 이거 넣어줄 거지?
음. 우선 이제 보관하기 쉽게 여기에다가 이제 병에다가 넣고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얘가 위험해.
어, 내가, 어, 써놔야지.
봐봐. 막걸리 같다.
어, 요구르트 같기도 하고. 진짜 유산균 그런 색깔이다. 어, 냄새가. 응? 이게 무슨 냄새지?
예.
무슨, 어, 이거 어디서 맡아본 냄새인데?
어, 꼬리꼬리한데?
어, 그니까 꼬리꼬리한 냄새, 이거 무슨 냄새, 뭐, 뭐에서 맡았더라? 어, 기억이 안 나. 근데 맡아본 좀 익숙한 냄새인데?
자기 발.
아니야. 아, 그거 젓갈.
젓갈.
어, 젓갈 냄새 비슷한 건데?
이렇게 병에다가 다 담았습니다. 이 색깔이 더 확실히 더 표가 나네. 이건 다 똑같아.
음, 비슷해.
구분이 안 돼.
응.
그래서 여기다 써놨습니다. 고초균, 비티균, 유산균, 클로렐라. 이렇게.
이렇게 있으니까 꼭 조금 든든하게 마음이 부자된 것 같은데.
근데 3주 이내에 써야 돼서 많이 줘야 돼.
3주 있으면은 뭐 금방 쓰지 뭐.
음.
3주. 제가 특별히 유기농이나 친환경을 막 이렇게 추구하고 열심히 짓고 있는 건 아니지만은 관심은 많거든요. 노- 농약도 저농약으로 하려고 그러고 좋은 거 있으면 갖다 쓰려고 그러고. 근데 이렇게 편하게끔 소포장으로 갖다가 나오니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 이제 매형이 사는 지역의 기술센터는 가서 이제 교육을 받으면은 1년에 1인당 몇백 리터씩 가져갈 수가 있대요.
오, 그냥 공짜?
그냥 공짜로 어, 몇백 리터를 가져가는 거야.
우와, 부럽다.
쓰면은 뭐 1년 내내 쓰지 뭐.
그러니까 물 줄 때마다 쓰면 좋겠네.
어. 그러니까 얘는 뭐 약도 아니니까 진짜 물 줄 때 그냥 아무 때나 써도 되잖아.
음.
주변에 곳곳에 뿌려도 그냥 모기도 없어지겠는데?
오, 이거 잘만 믹스하면 그러겠네.
음, 음, 음.
살충제 효과도 있으니까. 어.
이렇게 해서 저도 이렇게 이제 어렵사리 구해온 요 미생물 네 가지를 잘 혼합해 갖고 저희 하우스에 작물이 조금 시원치 않아요. 요걸로 뭐 회복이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잘 한번 밀어주고 갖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로렐라균 들어갑니다. <laughs> 유산균 들어갑니다. 고초균 들어갑니다. 비티균 들어갑니다. 오늘은 맛배기를 한번 해보고 내일은 제대로 양 해갖고 해.
음, 음.
물을 얼마 들어갔는지 가늠이 안 되네. 여기 보이는 뒤에 보이는 하우스 여기에다가 오늘부터 점적우스를 갖다가 이렇게 밀어줄 예정입니다. 좋은 미생물들을 하우스 안에 있는 작물들이 잘 섭취를 해갖고 좀 이렇게 상태가 안 좋은 애들이 잘 회복이 됐으면 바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한번 밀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함께해서 고맙습니다. 소풍이었습니다.